이백십칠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이십 미터고요. 세로의 길이가 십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에, 잔디밭에 폭이 일정한 십자 모양의 길을 만들려고 한다. 길을 제외한 잔디밭의 넓이가 백사십사 제곱미터일 때 길이의 폭은 몇 미터인지 구하시오. 이 넓이의 변화가 없게끔 다시 이거 길을요, 이 넓이가 이제 변화에, 변화가 없게끔 이 길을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길이 이렇게 십자가를 이렇게 만들어도 넓이는 변화가 없는 겁니다. 요만큼이 이쪽으로, 어, 이쪽이, 이쪽이 이제 이쪽이 왼쪽으로 하고 붙이고 밑으로 해도 넓이에는 변화가 없겠죠. 그럼 이 폭을 x라고 놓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는 이십 빼기 x죠. 얘는 십 빼기 x가 돼요. 여기가 x니까 십 빼기 x가 돼요. 그 요것이 지금 잔디밭인데 잔, 길을 제외한 잔디밭의 넓이가 백사십사래요. 이 두 개를 곱해서 이십 빼기 x와 십 빼기 x를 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 엑스 플러스 x제곱은 백사십사, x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는 백사십사를 빼주면, 어, 백사십사를 빼주면 얘는 육이 되고 구에다가 어, 사를 빼니까 오십육이 되네요. 오십육은 영. 자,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이십팔이죠. 음, 오십육은 이 곱하기 이십팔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은 영이에요. 그래서 이 또는 이십팔이 나오는데 이 x라는 것은 십을 넘어설 수 없어요. 그럼 길이 더 커지죠. 기존에 있던 십보다는 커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